그래. 내가 주인공이니까 주인공답게 해보는 거야. 오케이, 컷! 캠벨 씨, 오늘 컨디션이 아주 좋은데요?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요? 제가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동권리 시상식 제2회 초록우산 어워드 오프닝 영상의 주인공이 됐거든요. 정말 뜻깊은 행사예요. 아동이 주인공인 시상식이거든요. 무려 9개월 동안 1,041명의 아동이 모여 권리를 배우고 토론을 통해 후보자를 직접 선정했다는 그 시상식 오프닝 영상의 주인공이 되셨다고요? 아, 전국 10,169명의 아동이 직접 투표에 참여했다는 그 시상식.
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에 아동이 참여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?
그럼요. 저도 만 18세 이하 아동이잖아요. 아동에 관련된 일에 있어서는 아동이 전문가니까요. 준비됐으면 갈게요. 아, 네. 아동의, 아동에 의한, 아동을 위한 초록우산 어워드는 5개 분야별로 각 4명의 후보를 선정했어요. 컷! 아니 근데 5개 분야는 무엇이고 후보자 선정은 어떻게 한 거예요? 네. 인물, 법, 제도, 정책, 미디어 콘텐츠, 기업, 단체, 물건, 공간. 이렇게 5개의 분야이고 아동이 토론을 통해 후보자를 직접 추천했습니다. 그리고 7월부터 9월까지 진행한 온 오프라인 투표로 아동이 수상자를 결정했습니다. 과연 누가 수상하게 될지 정말 궁금해하실 텐데요. 지금 발표하면 재미없겠죠? 잠시 후 공개할 예정이니 아동권리 시상식 초록우산 어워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케이! 고생하셨습니다. 아동이 존중받고 사회가 아동의 권리를 위해 노력한다는 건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 네, 맞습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아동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잖아요. 그런 후보를 아동이 직접 찾아보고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는 것이 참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.
그쵸? 이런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더 많이 사회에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
그런 사회라면 아동이 행복할 수밖에 없겠네요.
매니저님, 다음 스케줄은 뭐죠? 후보 추천부터 투표, 시상, 상의, 이름, 상패 디자인까지 모든 과정에 아동이 참여하는 유일한 시상식으로 가면 됩니다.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동권리 시상식, 초록우산 어워드 시상식으로 함께 출발해볼까요?